안녕하세요. 주님이 꿈꾸신 교회 청년부 안준서입니다. 바이블 챌린지를 맞아 제 성경과 요즘 묵상 중인 말씀 두 구절을 나누고자 합니다. 먼저 제 성경책은 큰 글씨 새번역 성경입니다. 제 기존의 성경책이 글씨체도 작고 많이 상해서 새로 구매하게 됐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은 글씨도 크고 깨끗해서 보기가 매우 편합니다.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밑에 별다른 해석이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제가 최근에 계속 생각하고 있는 말씀은 창세기 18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. 나 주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느냐? 다음에 이맘때에 내가 다시 너를 찾아오겠다. 그때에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. 사라는 두려워서 거짓말을 하였다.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셨다. 아니다. 너는 웃었다. 딱 작년 이맘때쯤 깨닫게 해주신 말씀인데요. 저는 이전에 하나님에 대한 비웃음이 있었습니다. 성경을 믿지 않았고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예수님을 비웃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창세기 21장 6절을 보면 사라의 웃음에 대한 구절이 하나 더 나옵니다. 사라가 이삭을 출산한 뒤 혼잣말로 하게 되는 고백인데, 사라가 혼자서 말하였다. 하나님이 나에게 웃음을 주셨구나. 나와 같은 늙은이가 아들을 낳았다고 하면 듣는 사람마다 나처럼 웃지 않을 수 없겠지. 라고 고백합니다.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과 어원이 웃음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보고 저는 아, 내가 사라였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. 주님 계신 신앙의 자리 뒤편에서 비웃고 있던 자가 나였고 부름받아 이삭을 얻은 자가 나였습니다. 믿음으로 내 속에 이삭, 행복, 웃음이 잉태하는구나 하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. 내 속의 비웃음을 웃음으로 바꿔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바이블 챌린지 마지막 주자로 청년부 디렉터이신 장용성 목사님을 지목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